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이 시편의 둘째 연은 창조의 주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노래합니다. 찬송시의 형태지만 이스라엘이 하나의 국가로 수립되기 이전 나그네처럼 이민족 저민족으로 떠돌던 나그네의 삶을 회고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땅의 기근과 요셉이 노예로 팔린 사건을 되돌아보는 것은 역사의 때를 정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진행되고 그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보여주는 교훈의 목적이 큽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105편 12절부터 15절, 이스라엘 선조의 가나안을 향한 여정, 이민족에서 저민족으로 떠도는 나그네, 억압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16절부터 23절, 가나안 땅의 기근과 요셉, 땅의 기근과 노예로 팔린 요셉, 노예 신분에서 주인 신분으로. 오늘 본문 시편 105편 12절부터 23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편 100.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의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시편 105편 시편의 둘째 연은 교훈적인 목적이 있는 역사적 시편입니다. 시인은 시의 앞부분에서 족장들에게 주어진 땅의 약속이 이후 어떤 사건들로 연결되었는가를 들려줍니다. 특히 시인은 족장들이 경험한 여러 위험에 처했던 것을 굵직하게 담담히 표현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기근과 요셉의 역경에 대해서 자유롭게 노래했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 큰 불행에 처했어도 하나님은 요셉뿐만 아니라 그 민족 전체를 위한 축복의 방편이었음을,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축소판이었음을 회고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둘째 연은 나그네들로 시작하여 야곱이 나그네로 살았다라는 말로 끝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족장들뿐만이 아니라 이민족 저민족에게로 떠돌며 나그네로 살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그네로 부름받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곧 이 땅에서 나그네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의 삶의 방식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초대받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삶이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뜻합니다. 이는 세상과 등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세상에서 공평과 정의, 인색한 세상에서 자비와 사랑, 응보의 세상에서 용서와 회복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두 번째는 나그네를 보호하시다. 고향과 친척, 부모 집을 떠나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던 아브라함에게 수차례 위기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를 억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같은 나그네를 돌보시고 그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개입하십니다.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고아와 과부를 위한 하나님, 고아의 아버지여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나그네를 통해 구원하시다. 하나님은 나그네와 같은 약자들을 통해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탄식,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셨다는 말은 그들의 탄식과 신음소리가 곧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을 통해 애굽 전역과 애굽의 집안 전체를 구원하신 것처럼 나그네의 종이 세상을 구원할 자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의 나그네를 억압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이 안전할 때 우리 사회 전체가 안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나그네 된 우리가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마음으로 늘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